오늘은 하나님은 숫자가 아니라 이름을 부르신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끼리끼리 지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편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본인이 소외되지 않고 소속감을 가지기 때문에 참 좋은 것인데, 그게 지나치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따돌리는 그런 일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잘 아는 사진 작가가 있는데 그분의 딸이 중학생인데 우울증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신앙생활도 너무 잘하는 참 착한 딸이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왕따를 당한 이유가 뭐냐면 왕따 당하는 친구 편을 들었다는 이유로 함께 따돌림을 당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상황이 좀 심각해져서 병원 치료를 시작했는데 치료가 빠르지 않아서 참 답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보호해야 되는 학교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고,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서 참 쉽게 많이 듣게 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근데 이 따돌림의 문제가 뭐 지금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전에도, 이전에도 있었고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오늘 살펴보기 원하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들을 따돌림시키는, 따돌림하는 이런 장면을 보게 되고 그들 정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실까요? 모든 세리와 죄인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렇죠? 세리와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들의 죄악 때문에 떳떳하게 고개를 들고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주눅 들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정죄하였습니다. 죄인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죄로부터 구별되어지는 것들은 우리들에게 필요하지만 그들을 정죄하고 끊어내기 위한 그런 모습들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죄를 짓고 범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구별되어야 되지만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있기에 우리는 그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다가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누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이렇게 표현하죠. 이 절 말씀 보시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사람을 이렇게 구분하는 것입니다. 세리와 죄인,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렇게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직책이나 직분을 가지고 하고 있는 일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구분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살펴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다르게 구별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이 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인과 세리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렇게 구별할지 몰라도 오늘 성경은 그들을 어떻게 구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나온 사람과 수군거리기 위해 나온 사람으로 딱 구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직책이나 직분, 하고 있는 일을 가지고 우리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구별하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들으려는 사람과 듣지 않으려는 사람으로 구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사명이 무엇일까요? 피조물된 우리 한 인간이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아느냐가 우리의 정체성을 가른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그런 자가 나오는 것이죠. 자, 누가복음 십오 장 이런 양의 비유를 볼 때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흔아홉 마리 양을 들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는 것이 납득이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죠? 바리새인과 서기관 또 죄인과 세리가 모여있는 그 자리에 주님께서 비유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백 마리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가지 않겠느냐, 찾으러 가지 않겠느냐 말하는 거예요. 저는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저는 아니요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들에 몇 마리가 있어요? 아흔아홉 마리가 있거든요. 이걸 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가면 이 아흔아홉 마리 누가 지키는 거예요?
누군가 지킬 수도 있겠지만 불안하지 않을까요? 그죠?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 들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는 어떡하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회사나 또 가게를 운영하다 보면 손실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그래서 손실 처리를 하기도 하죠. 그게 자연적인 법칙이에요. 열역학 이 법칙이 무엇이냐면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점점점 무질서하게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앞에 강단에 꽃이 있는데 이 꽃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시들 수밖에 없는 것. 우리도 점점점 나이 들어서, 그죠? 그렇게 노화되어 가는 것이 자연의 현상인 것처럼 양이 백 마리가 있다 그러면 줄어들 수 있는 것이 자연적인 현상이라는 것이죠. 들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 놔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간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한 마리 손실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손실 처리해버리고 아흔아홉 마리를 잘 관리하는 것, 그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나 이 목자에게 있어서 이 한 마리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아내리는 것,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찾는 것, 그게 당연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이 영화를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배경이 되었는데요. 이 도입의 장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상륙작전 안에 수많은 군인들이 죽어가는 그 장면들로 시작되어지고요. 그 이 차 세계대전 가운데 이 라이언 가문의 사 형제가 군대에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삼 형제가 다 죽고 막내 한 사람만 남게 되는 거예요. 미국 행정부에서 어머니에게 이 마지막 아들을 돌려보내기 위해서 이 라이언 일병 구출 작전이 시행되게 됩니다. 밀러대위를 통해서 여덟 명이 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가게 됩니다. 어디에 있는지 찾게 되고 그 아이를 찾아가는데 그 찾아가는 중에 여섯 명이나 죽게 됩니다. 두 명이 딱 남게 되는데요. 그렇게 죽어가면서 그들이 던졌던 질문이 무엇이냐면, 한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 많은 이가 죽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라이언 일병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하여 여러 사람이 희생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이 그 사회 앞에 던지는 질문이었고 우리 앞에 던지는 질문이었습니다. 한 사람, 수많은 사람 죽는 중에 한 사람일 수 있지 않나요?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이 희생되면서 그 아이를 찾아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 아이의 어머니의 심정을 생각한다면 그 아이는 그냥 단순히 한 아이가 아니라 한 가정의 희망이고 그 여인에게 있어서는 소망이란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라이언 일병은 그냥 한 사람의 군인이 아니라 그 어머니에게서는 희망이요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이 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서 포로들이 잡혀가게 되고요. 수많은 팔레스타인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제 평화가 선포되어지고 화해하게 되면서 이번 주에 사진을 보게 되었는데요. 사진을 좀 띄워보시죠. 왼쪽의 사진은 아들을 찾은 이스라엘 가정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가자지구 주민이 감옥에서 풀려난 모습입니다. 어떤 게 감동적이세요? 둘 다 감동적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이렇게 싸울 때 우리는 거기서 전쟁이 일어났다, 싸우고 있다, 포로 끌려갔다, 그렇게 한 사람으로 우리는 치부했지만 그들의 가족은 애타는 마음으로 그들을 기다렸던 거예요. 언제나 돌아올 수 있을까? 몇 명 인질로 잡혀있다. 몇 명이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몇 명이라는 것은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자신의 가족, 자신의 생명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기다렸던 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세리와 죄인들을 단순히 한 명이 돌아왔다, 두 명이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고 가족이 왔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시면서 그들을 초대한 거예요. 그들을 한 명, 두 명 숫자로 취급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으로 대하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숫자로 부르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며 그들을 찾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가면 여러분 부자이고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주 키가 작았던 사람으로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주님이 지나가는 것을 기다렸습니다. 그 지나갈 때 주님이 그를 보시고 먼저 보시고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구 장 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뭐라 그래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그러죠. 예수님 삭개오를 보면서 어이 내려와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어요.
어, 키 작은 애 내려와, 이렇게 부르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삭개오야 라 그 이름을 부르면서 그를 찾아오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잃은 것, 그거 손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성도 중 가운데 한 사람이 나오지 않는 것, 그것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볼 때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내가 아는 분 중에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면, 교회에 나오지 않는 영혼이 있다면 그 영혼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어머니의 심정으로 그 이름을 부르면서 그들을 다시 한번 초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숫자로 취급하지 않아요. 때는 우리가 학교나 군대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번호로 우리 인생이 불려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두 주 연속 금요 영성 집회에 오셨던 강사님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사랑한다 말해주시고 찾아오셨다라는 그 고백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신 것처럼 우리 교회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내가 아는 분 중에 지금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다면 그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 있다는 걸 기억하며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숫자가 아니라 무엇을 부르신다고요? 이름을 부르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이 없는지 살펴보시고 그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그 영혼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이런 영혼 찾읍시다. 하나님은 애타는 거예요. 가족은 애타는 거잖아요. 관계없는 사람은 그냥 한 명, 두 명, 세 명 그럴 수 있어요. 손실 처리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가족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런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찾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반지나 귀걸이 잃어버린 적 있으십니까? 자주 잃어버리시죠? 떨어뜨려서 또록 굴러들어가지고 장롱 밑을 다 청소하고 이런 적 있으시죠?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잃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세요?
그냥 손실 처리하시나요? 잃어버렸다, 없는가 보다. 어떻게 하세요? 집을 샅샅이 다 뒤지죠. 뭐 다 청소도 하면서 다 뒤지죠. 여기 놓아뒀나 저기 놓았나 다 뒤집습니다. 온 집을 뒤집어서 그 찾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지요. 때로는 그러나 그거를 그냥 아, 잃어버렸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잃어버렸다 생각하기도 하지요. 주님이 비슷한 비유를 오늘 또 하고 계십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그렇죠? 이 드라크마의 비유라고 하는데요. 이 드라크마는 헬라 시대의 은화입니다. 그리스 시대의 은화인데요. 하루에 품삯 정도 됩니다. 로마 시대의 데나리온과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당으로 이야기하면 한 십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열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얼마를 잃어버린 걸까요? 한 십만 원 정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찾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찾아야지요. 얼마나 귀한 건데요. 찾아야지요. 여러분, 앞에는 백 마리 중에 한 마리였습니다. 몇 퍼센트일까요? 예, 너무 어렵죠. 그죠? 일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여러분, 열 개 중에 하나를 잃었습니다. 몇 퍼센트일까요? 십 퍼센트입니다. 손실이 크지요. 찾아야겠지요. 그러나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정도 잃을 수 있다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장신구 중에 한 십분의 일은 잃어버렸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는데 잃어버릴 수 있어요. 찾다 찾다 못 찾을 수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여인은 너무나 끝까지 찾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왜 찾을까요? 열 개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왜 찾을까요? 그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찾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드라크마는요, 결혼 예물로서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드라크마 열 개를 끈에 꿰어 머리 장식으로 만드는데 그를 세메디라고 합니다. 세메디라고 하는데 그런 결혼 예물이자 남편의 사랑의 증표이기도 합니다. 저렇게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열 개를 매는 것이요. 그래서 저 가운데 하나를 잃어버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기서 하나를 잃어버렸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열 개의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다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결혼이 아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 하나를 죽기 살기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찾지 아니하면 자신이 결혼 생활이 온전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여인은 이 드라크마를 끝까지 찾을 때까지 찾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찾는 거예요. 여러분, 열 개 중에 하나 손해볼 수 있어요. 사업을 하다 보면 열 개의 종목이 있다면 한 가지 손해볼 수 있어요. 그렇게 손해 처리하고 손실 처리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열 드라크마에서 하나를 잃어버리는 건 상황이 다른 거예요. 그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은 전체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를 꼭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죽기 살기로 찾는 거예요. 팔 절에 보니까요, 세 개의 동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를 잃으면 뭐라고 그래요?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찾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죠. 불을 켜고 집을 쓸고 끝까지 찾는다. 성경 기록해주고 있어요. 동사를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각각의 의미가 무엇인가 해석할 수 있지만 같은 의미를 다르게 다르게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여인이 찾을 때까지 끝까지 찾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어디에 들어가 있지 않나, 어디에 또 처박혀 있지 않나, 어디에 있는지 끝까지 찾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 왜 찾는 거예요? 온전한 결혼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것을 찾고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드라크마는요, 온전한 결혼을 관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거는 하나가 아니라 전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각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열 가지 드라크마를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우리 각자에게, 우리 사랑하는 교회에게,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또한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에 열 가지 드라크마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열 드라크마를 찾았습니다. 자, 열 드라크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드라크마는요, 복음과 예배와 거룩과 사랑과 교제, 선교와 공의와 진리와 기도와 소망이라는 열 드라크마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이거를 현대교회가 하나씩 하나씩 잃어버렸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복음의 드라크마를 현대교회가 많이 잃어가고 있습니다. 구원의 본질을 상실하고 있는 거죠. 외형적인 성장이나 프로그램 위주의 교회가 되어 나가다 보니까는 복음이 빠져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선포되는 것이 사라져가고 있는 현대교회의 모습, 그게 바로 복음의 드라크마를 잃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두 번째는 예배의 드라크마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배가 형식화되어지고 공연화되어지고 있습니다. 세련되게 드려지는 것, 그것이 중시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정말 있는 예배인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예배의 드라크마를 잃지 않았는가 우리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거룩의 드라크마입니다. 세속적인 가치, 인기, 성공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드러나게 되고 도리어 세상과 그냥 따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그런 거룩함들에 대해서 우리 잃어버리지 않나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네 번째는 사랑의 드라크마입니다. 관계적인 돌봄들을 상실해 가고 있는 모습, 나 하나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그냥 사랑을 잃어버린 것 아닌가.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신앙생활 하는 것, 나 혼자 신앙생활이 중요해서 다른 사람을 쳐다보지 못하는 것, 그 사랑의 드라크마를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또 다섯 번째, 교제의 드라크마가 잘 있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프로그램만 남아있고 영적인 교제가 사라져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의 코이노니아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 선교의 드라크마입니다. 열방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열방에 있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찾아가고 있는가, 그런 마음들을 우리에게 있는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공의의 드라크마입니다. 불평등에 대해서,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연약한 자들의 약자들에 대해서, 억압받는 자들에 대해서 예언자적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느냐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덟 번째는 진리의 드라크마입니다. 강단이 철학이나 동기부여나 심리학 강의로 대체되고 있는 것 아닌가, 성경 중심의 설교의 능력들을 잃어버린 것 아닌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요. 내 인생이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적인 지식을 위주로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아홉 번째는 기도의 드라크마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예전만치 않다면 우리는 기도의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기술만, 테크닉만 남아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열 번째는 소망의 드라크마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가 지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주님 다시 오신다 말씀하셨는데 그 소망 없이 그냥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현대교회는, 우리 한국교회는 열 가지 드라크마를 받았습니다. 우리 자신도 열 가지 드라크마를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열 가지 드라크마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열 가지 가지고 계시나요? 우리 중에는 거기서 한두 개 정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교회는 이 열 가지 사명을 골고루 잘 감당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고, 우리 자신도 이 열 가지 드라크마가 나에게 있는지 잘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열 드라크마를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표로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열 가지 드라크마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적어보았습니다. 십자가 중심의 복음으로 회복되어야 되고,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되어지고, 말씀과 기도로 삶이 구별되어지고, 형제를 가지고 서로 돌보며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고, 이런 자를 향한 사랑을 가지고 또 약자와 정의를 증언하고, 말씀 선포의 권위가 회복되어지고 서로 기도해주고 성령을 의존하는 것, 다시 주님을 사모하는 것, 현대교회가 찾아야 되는 열 가지 드라크마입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이지만 찾아야 되는 드라크마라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온전한 드라크마가 성경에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 깨닫게 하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저는 이게 온전한 드라크마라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가 가져야 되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온전함이라는 걸 기억하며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교회의 사명을 찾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잃어버린 사명을 찾고 계신다. 기도 다시 해야 된다. 복음으로 다시 살아야 된다. 선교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도 간절하게 찾고 계신다는 걸 기억하며 우리가 모두가 그 드라크마를 하나하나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까지 찾아야 돼요? 찾을 때까지 찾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하는 거 없습니다. 찾을 때까지 찾는 거예요. 집에 가셔서 열 가지 드라크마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지 잃어버렸다면 다시 한번 찾을 수 있는, 그래서 회복될 수 있는 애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